힘든 경기를 펼친 건 사실이고 또 전반전에 득점 찬스에 골을 못 넣은 게 좀 어려운 경기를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우리 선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고자 하는 의지가 컸기 때문에 값진 승리, 기적 같은 값진 1점, 기적 같은 1점을 추가해서 저희가 일단 4강에 올라간 거에 만족하고 또 기쁘게 생각하고 또 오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경기에 임해준 우리 선수들한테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일단 뭐 승부가 1대1로 무승부를 거둬서 좀 로테이션에 좀 의문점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로테이션으로 새롭게 나간 선수들이 충분히 제 몫을 해줬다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후반전에 골대를 맞고 나온다든지 전반전에 찬스가 들어갔으면 저희들이 좀 더 에너지 넘치는 플레이를 할 수 있었을 건데 그렇지 못한 점이 좀 아쉽게 생각하고 그래도 로테이션 들어간 선수들은 충분히 제 몫을 다 해줬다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